건강에 도움드리는 시간 메디인입니다. 쿠키뉴스 유수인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떤 주제 준비되어 있습니까?
해마다 연말이면 국가건강검진 예약이 쉽지 않았는데 올해는 특히 더 어렵습니다. 이 기한이 다가오면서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검진을 미뤄뒀던 수검자들이 한꺼번에 몰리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코로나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이런 몰림 현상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좀 큰데요. 안전하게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이 거리두기 단계가 2단계로 격상되기 하루 전날이죠. 지난 11월 23일이었습니다. 서울의 한 건강검진센터에서 수검자들이 대거 몰리면서 큰 혼잡이 빚어졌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사람이 이렇게 몰리게 되면 거리두기가 불가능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상황이 왜 이렇게까지 됐는지, 그리고 안전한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지켜져야 하는지 오늘 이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궁금한 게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받아야 할 건강검진을 미룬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궁금한데요.
올해 10월 기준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진행하는 일반 건강검진 대상자 중 절반 이상은 검진을 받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건보공단에 따르면 올해 일반 건강검진 수검자는 2,056만 2,174명인데요. 이 중 10월까지 898만 2,255명이 수검을 받아서 수검률은 43.7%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수검률은 50% 정도였고요. 또 올해 국가검진을 받지 않으면 페널티가 부과되는 직장 가입자만 보면 수검률이 48.5%로 나타났는데요. 지난해 같은 기간 수검률은 55.7%로 수검률로는 7%포인트 이상, 수검자 수는 약 67만 명이 줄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건강검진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못 받고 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 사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러면 요분들이 비슷한 시기에 확 몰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예. 그래서 연말을 앞두고 검진센터는 예약 문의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네.
예약 없이 당일 방문하면 대기 시간이 길거나 일부 병원은 국가건강검진을 하지 않는다고 안내하고 있는데요. 현재 많은 검진기관과 대학병원의 국가검진 예약이 일찌감치 마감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도 절반 가까이가 연말에 검진을 받는 등 그런 쏠림 현상이 있었는데 올해는 그 정도가 좀 더 심해졌습니다.
네, 보통 연말에 이렇게 쏠림 현상이 생기긴 하는데 올해 코로나19 때문에 상황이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 근데 병원에서 이렇게 건강검진을 하지 않는다라고 고지를 해버리면 요거는 수검자 본인 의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꼭 어떻게든 올해 안에 건강검진을 받아야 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떤 대책이 좀 생겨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부는 이제 코로나19 생활수칙을 준수해서 그간 검진 기관 이용을 자제하고 검진을 미뤄온 국민들의 검진 수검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서 올해의 검진 기간을 한시적으로 내년 6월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었는데요. 이에 따라 검진센터의 쏠림 현상이 일부 해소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연장이 될 수 있습니까?
연장 대상은 올해 이제 일반 건강검진 및 암검진 대상이고요. 성별, 연령별 검진이 포함됩니다. 사무직 근로자 등 2년 주기 검진 대상자가 올해에 그 검진 기간의 사정 등으로 검진을 받지 못하는 경우 내년 6월까지의 연장 기간 내 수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연장을 하려는 분들은 올해 안에 검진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연장이 되는 겁니까? 아니면 연장을 받기 위한 어떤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내년 6월까지 그 검진 연장을 원하는 경우 그 건보공단 지사 또는 해당 사업장에 내년 1월 1일 이후 검진 대상자 추가 등록 신청을 해야 하고요. 다음 검진은 2022년에 받게 됩니다. 1년 주기 검진 대상자인 비사무직 근로자도 올해에 검진기간의 사정 등으로 검진을 받지 못한 경우 내년 6월까지의 연장기간 내 수검을 받고 2022년에 다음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근로자가 원하는 경우에는 다음 검진을 내년 하반기에 받을 수 있는데요. 이 경우 별도의 신청 없이 내년 6월까지 연장의 검진을 받을 수 있으며 내년 하반기에 내년 검진을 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 건보공단 지사 또는 해당 사업자의 추가 검진을 신청하면 됩니다. 올해에 이미 검진을 받은 1년 주기 검진 대상자는 내년 검진 수검이 가능합니다. 2년 주기 검진 대상자가 그러니까 올해 검진 기간이 사전 등으로 그런 검진을 받지 못한 경우 내년 6월까지 연장 기간 내 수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산업안전보건법이 있습니다. 이 법에 따라서 사업주는 근로자에 대해서 일반 건강진단 그리고 특수 건강진단을 실시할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한 해의 건강검진을 끝내야만 하는 건데, 만약에 올해 안에 건강검진을 받지 않더라도 이렇게 사업주에게는 어떠한 불이익도 없는 건지도 좀 궁금한데요.
그 관련해서 고용노동부가 근로자가 요청하거나 검진기간 등의 사정으로 사업주가 이제 올해 검진을 내년 6월까지 연장해 실시하는 경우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사업주는 올해 검진 실시를 이제 명시적으로 요구하는 근로자와 올해 검진을 연장해서 내년 상반기에 받고 그 내년 7월 이후에도 그 내년, 그러니까 2021년 검진을 받고자 하는 비사무직 근로자에 대해서는 그런 검진 기간의 사정이 없는 한 진단을 실시해 근로자의 건강 진단을 받을 권리를 보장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불이익도 사업주에게 주지 않은 상태로 건강검진 기간을 내년 6월까지 연장을 해주겠다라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검진을 올해 안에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경우도 혹시 있습니까?
네. 정부는 암을 포함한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코로나19에 더 취약하기 때문에 암 검진만큼은 가급적 연도 내에 검진을 받으실 것을 이제 권고하고 있고요. 또 노동 강도가 높거나 코로나로 인한 과로 등으로 건강관리가 중요한 필수 노동자에 대해 사업주는 가급적 건강검진을 이제 올해 내 실시할 것을 권고하고 진단 결과 작업 전환이나 직업병 확진 의뢰 안내 등 이제 필요한 조치가 있는 경우에는 철저하게 이행해야 합니다.
네, 사실 이 국가 검진이라는 이 제도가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실시한 제도이기 때문에 암을 포함한 어떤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물론 이 검진 시기가 좀 연장이 됐다고 하더라도 올해 안에 가능한 한 좀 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이런 국가 건강검진 기간 연장이 코로나19 장기화라는 어떠한 특수한 상황 아래 내려진 한시적인 조치이긴 한데 정부의 이런 연장 결정이 좀 늦어진 감이 있다라는 지적이 좀 있었어요.
예, 일반적으로 국가검진을 받는 사람들은 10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증가하는데 코로나19 상황의 검진기간을 이제 연장을 기대했던 사람들이 검진기간 연장 발표가 늦어지면서 이제 좀 급해진 마음에 그 검진기간을 찾으면서 코로나19 기본 방역 중 하나인 그런 밀집한 환경을 피하는 상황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며 격상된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 시행을 하루 앞두고 발표된 것에 대해서 정부 내 의견 조율이 늦어져서 그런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 돼서야 결정됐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1월부터 사실은 건강검진이 이게 연장이 될 것이다라는 예측이 좀 있었는데 공식적인 발표가 없으니까 이러다가 연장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라는 불안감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수검자들이 12월에 확 몰리는 그런 현상이 좀 발생이 됐는데 이에 대해서 정부 측은 어떤 입장이었나요?
이에 대해서 정부 관계자는 관계부처 간 논의를 진행하면서 시간이 좀 소요가 됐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직장가입자의 경우 일반 검진을 받지 않으면 사업장에 과태료가 부과되는데 이런 상황 등을 고려해 논의하다 보니 결정이 좀 늦어졌다는 설명입니다.
자, 이렇게 조심스러운 코로나 유행 시기에 이 건강검진을 받게 될 때는 어떤 점들을 좀 주의해야 할지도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병원 내 검진센터에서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서 어떤 소독 같은 방역 행위가 굉장히 철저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혹시 모를 감염에 대비해서 우리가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출입 관리를 엄격하게 하는 검진센터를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예약 문자를 확인하고 QR코드를 등록하고 체온을 측정하고 문진표를 작성하고 마스크를 제대로 착용했는지 확인한 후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손소독을 이제 시행한 후에 의료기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좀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이렇게 출입 관리를 엄격하게 하는 검진센터라야 이제 좀 안전하다는 것을 믿고 검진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좀 기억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마스크를 쓴다고 해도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다 보니까 방역 수칙 역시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죠?
예, 오히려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 곳보다 들락날락거리는 탈의실이나 화장실 같은 곳이 감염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병원 내 어디서든 마스크는 무조건 써야 하고 여러 사람이 만진 기구 등을 이용한 후에는 얼굴을 만지지 말고 손을 씻거나 손소독제를 이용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능하면 검진 인원이 몰리지 않은 시간대에 가는 것입니다. 예.
얼굴이나 마스크를 가능한 한 만지지 말고 마스크를 진짜 벗지 않고 쓰고 있는 게 중요한데 검진을 받다 보면 벗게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되죠?
내시경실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벗어야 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따라서 내시경 소독이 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코로나19 감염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내시경실 앞에는 대한소화기 내시경학회에서 수여한 그런 우수 내시경실 인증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또 건강검진을 하면서 마스크를 벗는 다른 한 곳이 폐기능 검사실입니다. 이미 많은 검진센터에서는 코로나19 감염 방지를 위해서 검진 항목에서 폐기능 검사를 제외하고 있는데요. 흉부 X선 검사로 폐 이상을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 등으로 치료 중인 사람이 아니라면 폐기능 검사는 생략해도 좋습니다. 폐기능 검사를 시행하고 있는 검진센터에서 검진을 받더라도 검진을 원하지 않는다면 올해는 이제 검진을 받지 않겠다고 말하면 됩니다.
사실은 이런 검진 센터를 비롯한 병원 안에 더 다양한 세균과 바이러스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좋은데요. 자, 본격적으로 검진을 받기 전에 개인이 지켜야 할 주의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좀 체크해 볼까요?
우선 아스피린이나 당뇨, 고혈압 약물 복용자라면 너무 성급하게 검진 일정을 잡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내시경 검진을 앞둔 아스피린 복용자는 한 1주에서 2주 정도 약물을 끊어야 할 수도 있는데요. 따라서 의료진과 상의를 좀 하고 약물 중단 여부를 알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수면 내시경을 받을 예정인 고혈압 환자, 당뇨병 환자는 언제 약을 먹어야 하는지 알아두어야 합니다. 혈압약 복용 여부에 따라서 진정제 투여 후 못 깨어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 또 당뇨병 환자의 경우 장시간 금식으로 인해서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검진 받을 때 CT나 MRI도 좀 많이들 찍으시잖아요. 그럴 때는 어떤 점을 좀 염두에 둬야 될까요?
CT나 MRI를 찍는다면 가려움이나 발진 등 과거 조영제 이상 반응 경험 여부를 의료진에게 알려야 합니다.
간혹 중증 이상 반응의 아나필락시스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검진 전 설문지 작성을 꼼꼼히 하고 조영제 주사 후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있으면 의료진에게 바로 알려야 합니다. 또 신장 기능이 약해도 그 조영제 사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네, 검사가 끝났다고 해서 모든 과정이 아예 다 끝난 건 아닙니다. 안전하게 검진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검진 후에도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이 있죠.
예, 그 수면 내시경을 한 수검자들은 프로포폴 등의 진정제가 투여됐기 때문에 검진 직후 운전같이 이제 집중을 요하는 작업을 해서는 안 되고요. 조직 검사를 한 경우라면 식사 가능 시간 및 음식 등 지시사항을 지켜야지 감염이나 출혈 위험을 줄일 수 있고요. 또 대장 내시경 후에 복부 팽만감 같은 건 좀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긴 한데 만약에 혈변을 보거나 복통이 좀 심하다면 즉시 의료기관을 찾아야 합니다.
네. 자, 이렇게 검진 전 방역 수칙부터 검진 후 주의사항까지 살펴봤는데요. 하나만 더 짚고 가겠습니다. 올해 건강검진 대상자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보통은 고지서가 집에 오기는 하는데 언제 그리고 무엇을 검진을 받아야 할지 많이 헷갈려 하거든요. 관련해서 좀 알아볼까요?
네, 올해 국가건강검진 대상자는 지역가입자 중 세대주는 연령에 상관없이 짝수연도 출생자가 검진 대상이고 지역 세대원 및 직장 피부양자는 만 20세 이상 홀수연도 출생자가 대상입니다. 직장가입자는 비사무직 전체와 사무직 대상자 중 올해 대상자가 검진을 받을 수 있는데 다만 당해 연도 신규 입사자인 경우에는 사업장 관할 지사의 사업장 건강검진 추가 등록 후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만 19세에서 만 64세, 홀수 연도 출생자가 일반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으며 66세 이상 홀수 연도 출생자는 의료급여 생애 전환기 검진을 실시합니다.
네, 이게 코로나19 피하려다가 다른 병을 발견할 수 있는 시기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이 검진을 미루기보다는 제때 또 받을 것을 권유하는데요. 내 건강 누가 지킵니까? 내가 지켜야죠. 올해는 특히나 이 건강검진 시기가 또 연장이 됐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일정 꼭 체크하셔서 제때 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메디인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쿠키뉴스 유수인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